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여러분과 함께 기도의 용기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어떤 용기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에게 용기가 필요합니다. 정말 기도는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힘을 갖게 하는 중요한 파이프라인과도 같은 것입니다. 마치 전기를 공급받을 수 있는 전선과 물을 공급받을 수 있는 수도관과 같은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기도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물이 내 앞에까지 왔지만 수도꼭지를 틀어야 물이 샤 하고 나옵니다. 아무리 우리에게 은혜가 있어도 기도라는 꼭지를 틀어야 우리에게 은혜가 올 수 있는 것입니다. 능력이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우리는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살피고 있습니다. 가장 위대한 기도이며 가장 모범적인 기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주님의 기도 가운데서 가장 먼저 구해야 될 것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옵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핵심적인 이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은 우리가 우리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의 욕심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 안 되실까 봐 걱정이 돼서 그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마땅히 이 땅에서 무엇을 구해야 되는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먼저 구하라 하신 말씀처럼 우리는 아버지의 이름을 명예롭게 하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찌 생각하면 가장 높고 거창하고 중요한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오늘, 옛날 번역에는 오늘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과 오늘날이 뭐가 다른가? 예, 오늘날은 지금 살고 있는 시대, 좀 넓은 의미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바로 오늘, 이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give us daily fruit, daily bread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매일매일의 빵, 매일매일의 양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양식을 위해서 구해야 됩니다. 자, 양식을 위해서 구한다 그러니까 쌀과 빵과 밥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인가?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빵을 구한다는 것이, 오늘의 양식을 구한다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꼭 필요한 양식, 반드시 있어야 할 양식, 하루 세 끼의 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우리 식으로 말하면 하루 세 그릇의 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요즘은 다이어트를 위해서 하루 두 끼만 먹는 사람들도 있고, 또 밥은 먹지 않고 과일이나 뭐 고기나 이런 것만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는 분도 계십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빵을 구합니다. 밥을 구합니다. 양식을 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눈에 보이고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빵과 양식도 우리에게서 가능한가? 우리에게서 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늘에서 비가 오지 않으면 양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한 톨의 쌀알이 밥이 되어서 우리의 입으로 들어갈 때 여든여덟 번의 단계를 거친다고 합니다. 내가 쌀 한 톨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리 과학이 발달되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양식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양식을 구한다고 할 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겸손해져야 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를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먹는 양식조차도 내 힘으로 만들어지는 것은 아니다. 이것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동시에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흔히 말해서 영적인 것, 거룩한 것, 하나님은 이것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가? 아닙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일, 육적인 것, 이런 것들도 하나님은 관심을 가지시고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양식은 오늘의 양식입니다. 내일의 양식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메추라기를 매일매일 내려주셨습니다. 그냥 생각해 볼 때, 아, 그럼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그것도 새벽에 일어나서 메추라기를 혹은 만나를 줍게 하시는가?
그냥 좀 넉넉히 한 번에 주시면 안 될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열흘치를 한꺼번에 주셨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열흘치. 그럼 하루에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가 된다고 하더라도 만나를 줌, 줍는 것이 내가 먹어야 될 것이 일 킬로그램이 된다고 하더라도 몇 킬로그램이 있어야 됩니까? 십 킬로그램이 있어야 됩니다. 옛날엔 가정 식구가 많았죠. 다섯 식구만 잡아도 얼마가 되겠습니까? 오십 킬로그램을 가지고 가야 돼요. 그럼 오십 킬로그램을 지고 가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만일 이걸 한 달치를 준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힘들겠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매일매일의 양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의 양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내일 것까지 염려하고 있습니다. 내일 것까지 쌓아두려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리석은 짓이다. 그래서 그 다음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양식이 나의 양식이 아니라 우리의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나만 먹고 나만 배부른 양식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먹어야 할, 이웃이 함께 먹어야 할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지구상에는 너무나 많은 굶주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아프리카를 여러 번 여행해 봤습니다. 아프리카를 여행했을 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 검은 사람들이 살고 있고 가난하고 질병이 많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가면서 저는 아프리카에서 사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뭐 제가 그렇게 크게 그들을 동정해 주지도 못했습니다만은 굉장히 마음이 아팠는데 그 이유는 바로 천구백오십 년대 육이오가 바로 끝나고 나서 그때 제가 초등학교를 다녔는데 그때 저의 모습과 그 아프리카에서 굶주리고 있는 아이들의 모습이 함께 이렇게 예, 생각되는 거예요. 오버랩되는 거예요. 아, 나도 그때는 이렇게 가난했는데 이렇게 배고팠는데, 자, 뭐 조그마한 빵을 가지고 와서 한 현지인 교회에 가서 아이들에게 빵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 아이들이 빵을 하나씩 받았습니다. 네, 여러분, 이 빵을 거기서 먹고 가는 사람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다 이렇게 이 입었던 런닝샷을 올리고 그 안에다 집어넣고 그리고 가져가는, 가져가는 거예요. 제가 선교사님에게 물어봤죠. 아니, 쟤들이 왜 먹지 않고 그냥 가져갑니까? 네, 이 작은 빵 하나를 집에 가서 동생들하고 나누어 먹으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빵을 나눠준다 그러면 천 명의 아이들도 옵니다. 그날 제가 빵을 오백 개를 가지고 왔는데 그러면 모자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랬더니 선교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빵이 모자라지 않도록 기도했습니다. 그게 뭡니까? 어떻게 기도했는데요? 애들이 너무 많이 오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가슴 아픈 얘기 아니겠습니까? 지금도 이렇게 굶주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사람들이 미개하기 때문입니까? 발달하지, 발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까? 돈이 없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사람들이 양식을 나의 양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양식이면 넉넉합니다. 어떤 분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지금 지구에서 생산되는 모든 곡식이나 양식은 지금 현재 지구의 인구가 뭐 약 칠십팔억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이 인구의 배를 먹여 살릴 수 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굶주립니까? 지금도 죽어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잘 사는 나라에서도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잘 아시죠? 이 나라에 굶는 사람이 없을 때까지 밥을 좀 먹게 하겠다고 해서 다일 공동체에서 밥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점심을 먹입니다. 근데 이 밥퍼에 한 번은 캄보디아의 관리들이 와서 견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캄보디아에도 다일 공동체가 있거든요. 밥퍼 공동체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깜짝 놀란 것이 무엇이냐면, 아니 이렇게 잘 사는 한국에도 밥을 먹지 못해서 몰려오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부끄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요새 무슨 복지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복지 이런 거 말고 그냥 일용할 양식을 먹는 것만도 어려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나의 양식이 아니라 우리의 양식을 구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이 양식은 우리에게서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부터 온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매일 만나를 주었지만 이 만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내려온 참 양식이 있습니다. 참된 음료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영생케 하는 양식, 영생하는 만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의 양식과 함께 우리는 매일매일 신령한 양식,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의 양식, 그분의 사랑을 먹는 양식의 배부름, 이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교회의 예전적으로 기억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성찬 예전이 되는 것입니다. 성찬 예식을 통해서 이것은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주님의 보혈입니다. 주님의 살입니다. 영생의 양식입니다. 생명의 양식입니다. 하면서 고백하면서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다. 혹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남의 양식까지 빼앗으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나의 양식을 너무 쌓아두려고 하기 때문에 쌓아둔 그 양식 때문에 이웃이 굶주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내가 쌓아둔 양식이 하나님께서 거두지 말라고 하는 것까지 필요 이상 거두었기 때문에 혹시 곰팡이가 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는 이 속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의 육신의 양식을 채우는 것에 대한, 육신을 채우는 것에 대한 만족함만이 아니라 정말 그것을 뛰어넘어 하늘의 양식을 먹을 줄 아는, 하늘의 양식을 사모할 줄 아는, 이런 것들을 분별할 줄 아는 그러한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나누는 양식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배부를 수 있고 복되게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